근데 10분이면 쨍냥 튕기잖아. 나갔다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나갔다 와요. 어차피 10분이면 저 다 튕겨요.
확인할 가야 되네.
절테마 heal DP 점성이 학자보다 500 더 높으면 힐 안 한 건가? 어느 정도 나오지?
아니요, 보통 파스텔 포럼이랑 할 때도 보통 뭐 한 1000에서 1000 내외 살짝 그 정도던데요. 별 크게 막 많이 차이 안 나던데. 그러니까 포럼도 그 얘기 하던데요.
초록이님 오셨네.
그냥 그 뭐지? <clears throat> 서로 딱 진짜 나눠서.
저도 그냥 재밌게 하고 싶어서 그냥 좀 제 원래 tactic에서 힐 많이 줄였거든.
어? 뭐라고? 근데 건서 뭐 겜방이가 뭐 마이크 안 들리노 또 저거.
제 원래 tactic에서 힐 많이 안 들리나 봐.
그래 뭐 안 들린다 마. 이거는 잘 듣기다가 안 듣기다가 뭐 어쩌라는 거 어디 맞추라는 거고 마.
아, 늙어서 귀 문다 마.
아, 마, 말 너무 심한가 아이가 마.
아, 미안하다 마.
씨,
아, 근데 리밋을 체력이 있네.
같이 늙었다 아이가.
오랜만에 명언 한번 해야겠네. 진짜 어느 장단에 맞추라는 건지 모르겠네 이거.
몰라 너.
그거 모르나 마. 그 명언 있다 아이가. 그분이 말한 명언. 어디 맞추라는 건지 모르겠다고.
누구지?